안녕하세요. 교과융합 321체 스마트 인프라, 스마트 시티와 스마트 그리드 분야에서 데이터 가공과 AI를 활용한 교통신호 제어를 주제로 발표하게 된 스시팀의 최현준입니다. 저희 팀은 탐구의 효율성을 위해 객체인식 박서현, 김택윤, 데이터 분석 김준수, 김태인, 최현준, 알고리즘 박우현, 이진형, 그리고 조장 김민범, 이렇게 8명이 크게 세 팀으로 나뉘어 함께 탐구를 진행했습니다. 최근 교통이 혼잡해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사회 문제의 주된 원인이 도시화로 인한 인구 밀도 증가에 대응하지 못하는 기존 교통신호 시스템의 한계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저희가 더 찾아본 결과 여기서 보실 수 있듯이 실제로도 이 한계가 주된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I를 활용하여 새로운 교통신호 제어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저희의 최종 목적인 신호 제어를 위해 AI 모델을 개발했습니다. 이 모델은 초기 예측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조정 및 개선해 나가는 구조입니다. 과거의 교통량 통계를 분석하여 초기 예측 데이터를 수립하고 객체인식으로 얻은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반영해 나갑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교통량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 YOLO 객체 탐지 모델을 사용하여 통행량을 측정했습니다. 자동차 모형을 다각도로 찍어 bounding box labeling을 통해 학습시켰습니다. 우측의 도로의 모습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대부분의 경우 한 방향으로만 차가 이동하지 않기 때문에 차의 이동 방향별로 통행량을 구분할 시스템도 추가하였습니다. 이 자료는 2020년부터 2023년까지의 시간대별 통행량 데이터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은 스프레드시트 형태의 데이터에서 사용하기 용이한 부분을 추출해내어 pandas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간단하게 가공했습니다. 가공한 데이터를 이와 같이 파이썬을 이용해 시각화해 주었습니다. 저희가 시각화했던 자료 중 일부를 가져왔는데요. 왼쪽을 보시면 하루 단위의 주기성을 갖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의 비교 자료에서 상행선과 하행선의 주 이용 시간대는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중앙의 데이터는 수요일부터 시작한 일주일의 흐름을 나타낸 자료입니다. 여기서 일요일은 눈에 띄게 줄어든 것을 보실 수 있는데 나머지 요일들을 관찰하시면 금요일은 미세하게 높은 통행량을 보입니다. 이처럼 육안상으로 명확히 구분된다고 보지 못할 만한 자료값에 대해서는 가설 검정을 수행하여 수학적으로 유의미한 차이를 보임을 확인했습니다. 시각화 자료들을 해석해보면 이와 같이 정리됩니다. 하루 내에서 통행량이 비대칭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 금요일과 주말의 교통량 변화, 계절에 따른 교통량 변화 등은 객관적으로 관찰되는 사실입니다. 이에 의미를 부여해 보았을 때 지리, 심리 등의 요소가 교통량에 반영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인구 밀도의 증가가 교통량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인공신경망을 설계하여 교통량 예측을 진행하려 하였으나 교통량 데이터가 시간에 큰 영향을 받는 시계열 데이터이기 때문에 시계열 데이터를 다룰 수 있는 모델인 Prophet 모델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데이터 세트를 이용하여 Prophet 모델을 시간, 일, 월에 대한 주기성을 찾도록 훈련시켰습니다. 다음은 방향 1에 대한 모델 훈련 결과를 시각화한 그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간, 날짜, 월에 대한 주기성을 모델이 학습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방향 2 또한 동일하게 학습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수식은 Prophet 모델이 예측한 교통량 값의 실제 관측 결과를 반영한 알고리즘입니다. Y hat이 예측값이고 예측값과 실제 객체 인식을 통해 얻은 값의 반영 비율을 가중치 변수로 뒀습니다. 실제 값이 예측값과 벗어난 만큼 가중치를 계속해서 조절하여 결과가 개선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최종적인 로직은 이와 같습니다. 예측 모델이 예측한 교통량과 객체 인식을 통해 감지된 차량 수를 이용하여 신호를 제어하고 차량 수가 업데이트될 때마다 그 값을 반영하여 신호를 변경해주는 방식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보시다시피 학습시킨 객체 인식 시스템으로 실제 제작한 도로 모델에 적용하여 인식이 가능하다는 것을 성공적으로 테스트하였고, 아두이노로 제작한 신호등과 파이썬 프로그램을 연결하여 교통량에 대해 유동적인 신호 제어에 성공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저희는 수학, 공학, 정보 세 과목이 융합하여 이 탐구를 성공적으로 끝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